분명히 어디 막혀있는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네.
하지만 뒤로다가 67 넘어가며 대운이 또 있어요, 이분들이.
음.
이런 얘기는 조금 제가 해도 되려나? 늦은 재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강북점집 홍화만신입니다.
자, 선생님 오늘은 운세를 찍어볼 건데, 그쵸.
네. 운세
2025년 을사년 용띠분들 운세를 볼 거예요.
2025년 용띠.
네. 그 중에서도 64년생, 62세, 62살 갑진생 분들인데요.
네. 생 62살 갑진생.
네, 이분들인데요.
예.
이분들 신점으로 보셨을 때 운세가 좀 어떤지 보기 전에 앞서서 이분들의 특징과 그리고 이분들은 어떤 성향이 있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일단 용띠신 분들, 특히 갑진생 같은 경우는요.
네.
뭐라 그래야 되나. 내가 대장의 기질이 있어요.
네.
그게 직장을 다니시던 아니면 사업을 하시던, 직장을 다녀도 내가 내일처럼 하세요.
네. 음.
내일처럼 하고, 내가 조용하고 소심한 성격이라고 해도 은근히 왜 앞에 나서는 팔랑팔랑한 게 아니고 뒤에서 사실상 그 지도자인 역할을 하는 거 있죠.
네. 음. 음. 음.
예, 그런 특징이 있어요.
음.
그리고 이 용띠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관운을 잘 타고났거나, 갑진생은 관운을 잘 타고났거나, 아니면은 예를 들어서 관운을 떨치고 나왔다고 하면 자리 잡는데 좀 변동수가 많았을 거예요.
네. 네. 네.
변동수가 많으셨을 거고, 그리고 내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겁니다.
자.
사람한테 한 40대 후반, 50대 초반쯤에 사람한테 당해서 금전 손재를 봤을 수도 있어요.
네.
네.
그러면은 그 손재를 메꿀 수 있을지 없을지 2025년도 을사년에 좀 어떤 변화와 어떠한 운기가 좀 들어있을까요?
을사년 같은 경우는 지금 62세 갑진생은 일단 좀 변화하는 해라고 나와요.
네.
변화하는 해라고 나오는데, 59, 58 요때 내가 좀 안 좋았다 하시는 분들은 62세를 기점으로 63, 64이 좀 달라졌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달라졌으면 좋겠어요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분명히 어디 막혀있는 구석이 있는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네.
하지만 뒤로다가 67 넘어가며 대운이 또 있어요, 이분들이.
음.
대운이 또 있기 때문에 예를 들어 점을 보고서 그동안 무엇을 풀어내라고 했다던가, 예를 들어서 불이라도 밝히라고 했다던가, 구치성 등, 구치성이 아닌 다양한 여러 가지 풀이들, 그런 것들이 필요했었다고 하면 올해는 꼭 하세요.
네. 음. 네. 네.
그게 큰 것이 아니더라도 풀어낼 것들을 좀 풀어내고 안 좋은 기운들을 풀어내고 좋은 기운으로 바뀐다고 하면 용이 여의주를 문격이라고 하거든요.
음. 음.
예, 그래서 앞으로 5년이 좀 다르다 이래요.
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은 좋아지는 운기에 되게 가까운.
지금 좋아지는 운기에 되게 가까워요. 그런데 몸이 안 좋으신 분들도 좀 있어요.
네.
예, 관절 쪽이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 한 번 정도 암 선고를 받아서 그거 치료하시고 요러신 분들도 좀 있으실 것이고, 혈관계통으로도 조금 안 좋으신 분들도 있을 것인데 몸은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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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몸은 조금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선생님, 그리고 좀 카테고리를 나눠서 제가 좀 보고 싶은데 이분들의 조금 인연법은 좀 어때요?
네.
25년도에 인연자, 그러니까 귀인이 있을지 악인이 있을지.
모든 사람을 다 통틀어 말하는 건 아니에요.
네.
모든 사람을 통틀어 말하는 건 아닌데 하반기 쪽 운세가 오히려 귀인수는 들어요. 네.
음.
내가 사업을 하고 있는데 예를 들어서 투자자다 이런 게 아니고 투자자를 데려다 줄 사람, 그런 귀인 있죠.
네. 음. 네.
사람을 몰아다 줄 사람, 요런 사람의 운기를 가지신 분들이 있고, 그리고 이런 얘기는 조금 제가 해도 되려나?
네. 음.
늦은 재혼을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음.
갑진생들.
음.
늦은 재혼.
네.
근데 이게 운기가 좋아요. 그러니까 궁합은 한번 보시되, 내가 진짜 뒤로는 요즘은 100살까지라고 하니까 100살보다 더 사시는 분들도 있지만, 내가 마지막으로 함께할 사람 만나실 수 있는 운기가 있으신 분도 있네요.
음. 네. 네. 음. 오, 굉장히 좋네요.
근데 지금 음력 4월이잖아요.
네.
음력 4월인데 음력 6월, 그 다음에 7월 보름 정도까지는
음. 음.
계약서를 작성하거나 문서 갖다 만지거나 금전 문제 요런 거 계약이나 예를 들어 매매하시고 할 때 조금 주의하셔야 돼요.
음. 음.
잘못하면 손재가 날 수 있어요.
음. 음. 선생님, 그러면 이분들 제일 중요한 말년은 좀 어떤가요?
말년운.
네.
지금 올해부터 해가지고 아까 말했듯이 63, 64 넘어가고 그리고 67, 8에 좋다고 하면 이분들 말년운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네.
자식 덕도 볼 수가 있고 내가 해놓은 걸 가지고 내가 지금부터도 새로 이룰 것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오. 네. 네.
새로 이룰 것이 있다는 얘기는 내가 직업이 바뀔 수도 있고 사업을 방향을 약간 바꿔가실 수도 있어요. 그리고 내가 진짜로 되게 힘든 상황이야 라고 하면은 그걸 좀 도와줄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어요.
네. 귀인이 또.
예, 귀인 수가 있기 때문에 귀인만 잘 잡는다면 사실 말년운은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 좋습니다.
음.
만약에요, 마지막 질문인데 이분들이 좀 점을 보러 온다면 62세 분들이 좀 어떻게 점을 봐주실 것 같으세요?
네, 네, 네.
지금 운기를 바탕으로?
지금 운기 전체적으로 나오는 걸 바탕으로는 이분들이 새롭게 시작하는 운기가 있단 말이에요.
네. 네.
사람도 새롭게 만나고, 예를 들어 사업 내용도 좀 바꾼다든지, 이사를 간다든지, 아니면 자식이 결혼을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있죠.
네.
그런 변화 변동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변화 변동을 기준으로 이게 좋게 갈 거면 제가 강조해서 얘기를 해드리고, 안 좋게 갈 수 있으면 조금 거기에 대한 방법을 좀 쓰고 넘어가시게 해서 바꿔서 갈 수 있게 제가 안내를 해드릴 것 같아요.
네.
네네.
조금 다르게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갈 수 있게끔.
네네네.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정말 62세 분들이 많이 볼 거예요.
네.
그렇죠? 그분들에게 좀 화이팅 하라고 운기 좋으니까 한마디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지금 뭐 힘드신 분들도 있고 아니면은 변화 변동 속에 있으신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네.
운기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운기가 나쁘지는 않고 분명하게 변동수가 좋은 쪽으로도 움직이니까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네. 좋습니다. 오늘도 좋은 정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